네, 안녕하세요. 손실을 주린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제 집중투자와 분산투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저번 시간에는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저희가. 이제 그걸 통해서 저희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면 좋을까라는 방면에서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집중투자와 분산투자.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집중투자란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말 그대로 그냥 집중. 아이고, 색깔이 왜 이러냐 이거. 그냥 집중해서 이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위험 분산을 노리는 분산 투자에 반대되는 개념. 이제 뒤쪽에서 이제 분산 투자에 대해 알아볼 건데, 어느 한 종목을 집중적으로 매매를 해서 투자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런 식의 투자 형태는 이제 큰 폭의 이익을 줄 수도 있는데, 그만큼 이제 큰 폭의 손해도 많이 볼 수 있겠죠. 솔직히 주식에서 무조건 이익을 본다는 그런 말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도 이제 또 장이 또 힘들고 그런데 이제 초보자들이 금해야 할 투자 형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집중 투자를 해서 할 때는 그 종목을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되니까 많은 종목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세 종목 이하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집중 투자가 큰 이익을 실현할 수 있다고 말을 했으니까 그 시장에서 이제 시드가 만약에 <clears throat> 현금이라고 하죠. 많은 시드가 들어가 있으면 그 주식이 급등이나 상승을 할 때 물론 큰 수익률을 볼 수는 있겠죠. 맞죠? 변동성이 크니까. 근데 이제 좋은 점만은 있지 않겠죠. 그래서 하락할 때는 손실률이 진짜 엄청납니다. 저도 경험을 해봤었지만, 그래서 그에 따른 심리적 충격은 비례하겠죠. 돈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기분이 좋아졌다가, 아니면 이제 수익률이 엄청 떨어졌다. 그럼 심리적 충격도 엄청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우울해요, 진짜. 그래서 이제 이런 집중 투자들은 어떤 분들이 하는 게 좋냐 말씀드리면, 이제 투자 전문가들 있죠. 이제 주린이들 말고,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제 그 기업이 무엇을 하는 기업이고 이제 어떤 발전 가능성이 있고 이제 재무제표, 제가 이제 앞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걸 분석을 한 다음에 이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솔직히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가치 투자랑도 비슷하죠. 장기 투자도 비슷하고. 왜냐하면은 이제 그 표를 보고 이제 기업을 판단하고 그걸 믿고 이제 투자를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에 대한 이해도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집중 투자 방식은 저는 이제 주린이 분들이나 주식을 조금 해봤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이건 되게 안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 추천드리지 않고, 이제 제가 이제 주린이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거는 분산 투자. 말 그대로 앞에서 말했듯이 이제 집중 투자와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위험 부담이 적죠. 왜냐하면 종목이 여러 개고 시드가 여러 개 나눠지니까 분산할 목적. 네, 그래서 분산이라고 하죠. 투자 수단에 주식을 매입할 경우에도 여러 업종이나 종목에 분산해서 투자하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분산 투자는 종목을 4종목 이상. 아까 앞에서는 3종목 이상이었죠. 왜냐하면은 이제 주식 초보분들은 이제 아직 시장 변동성이 작고 기업 분석이 아직 미흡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솔직히 주식을 처음 했는데 어떻게 많은 정보들을 알고 이런 투자를 하겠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분산 투자로 조금씩 경험을 쌓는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배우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분산 투자를 하면은 여러 종목이 있고 시드가 적으니까 변동성이 작죠. 그리고 금액도 작으니까 심리적 충격도 집중 투자와는 다르게 굉장히 작다는 점. 그리고 기업 이해도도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집중 투자는 진짜 큰 돈을 가지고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사이로 그냥 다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 많은 정보들과 이런 거를 알아야 되고, 하지만 분산 투자자는 기업 이해도를 그냥 적정선에서 알면 될 것 같다. 그리고 투자 난이도는 진짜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 주린이 분들 상대로 되게 많이 추천을 드리는 투자 방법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저희가 짧게 한번 알아봤는데, 이해가 되시나요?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좀 주식을 자기는 잘한다, 기업 분석을 되게 잘 할 줄 안다, 정보를 어디서도 받을 수 있다, 이런 분들에게는 이제 집중 투자를 하는 법을 추천드리고, 나는 주식을 그냥 배우고 싶고 처음 해본다, 그리고 그냥 경험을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분산 투자를 해서 흔히 다들 이르면 돈 주고 경험했다고 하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앞으로 제가 종목 추천을 할까라는 생각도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생각을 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